여호수아 사 장입니다. 앞의 삼 장과 본장은 똑같이 요단강을 건넌 사건을 중심적으로 다루고 있죠. 그러나 전장이 이스라엘 백성의 성결의식과 요단강을 가르신 하나님의 이적을 다루면서 언약궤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본장은 요단강을 건너간 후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기념, 기념비를 세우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요단강은 가나안 정복에 있어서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가나안 족속들 편에서 보면 요단강은 가나안 땅의 동쪽 경계를 이루는 천연적 요새로서 특히 삼, 사월에는 물살이 세고 물이 엄청나게 불어나기 때문에 외적의 침입은 상상조차 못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넜다는 것은 가나안 족속에게는 두렵고 충격적인 사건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 감격스럽고 기념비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요단강 가운데 세운 기념비. 고대 사회에서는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거나 중요한 일이 일어났을 때 돌을 취해 기념비를 세워 그것을 기념하는 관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넌 사건을 기념비로 세워 영원히 기록, 기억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이후에는 비슷한 기념비들이 있었는데 여리고의 폐허, 아간의 시체 위에 쌓인 돌 무더, 무더기, 아이 왕의 시체에 쌓인 돌 무더기, 가나, 다섯 가나안 왕들의 시체에 쌓인 돌 무더기, 에발산의 언약 갱신 제단, 사무엘이 세운 에반에셀의 돌 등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단 강가에서 열두 개의 돌을 취하도록 명령하셨다고 일 절에서 오 절에 나와 있는데요. 백성들이 요단강을 다 건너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 열두 지파에서 뽑힌 열두 사람에게 돌 한 개씩을 묶은 곳에 가져오도록 지시하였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한 마음으로 단결하도록 하는데 의미가 있었다고 합니다. 돌에 대한 자손의 질문과 해답이 있는데요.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나옵니다. 만일 부모들이 자녀에게서 어떤 기념하는 일에 대한 질문을 받을 때 그것에 해당되는 물건이나 절기가 있으면 매우 효과적인 답변을 할 수 있을 것이었습니다. 이 기념비는 초라하고 보잘것없이 보이지만 요단강이 멈췄을 때 그 마른 땅에서 돌을 취해 세운 것으로서 요단강을 멈추게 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자손 대대로 기억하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길갈과 요단강 한가운데 세운 기념비는 여기에서는 요단강 바닥에서 모두 스물네 개의 돌을 취하여 열두 개의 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간 후 첫 번째 수경지인 길갈의 기념비로 세우고 열두 개의 돌은 요단강 한가운데 기념비로 세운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두 곳에서 기념비를 세운 것은 요단강 한가운데서 세운 기념비는 일단 요단 강물이 다시 흐리게 되면서 그 흔적을 찾기 힘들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길갈에 다시 세운 것도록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어느 곳에 기념비를 세우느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능으로 그 백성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늘 마음에 새겨 기억하는 일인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넌 사건은 앞에서 언급한 요단강을 건넌 사건을 다시 언급하는 것은 중요한 것을 다시 반복하는 히브리어 어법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 사건은 삼, 사 장의 내용을 종합하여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을 향해 나아감. 두 번째는 백성들이 이천 규빗의 거리를 두고 그들의 뒤를 따름. 세 번째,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강을 잠길 때 요단강이 멈췄다는 것. 네 번째, 제사장들이 마른 땅에 굳게 섰다는 것. 다섯 번째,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맨 먼저 강을 건넜다는 것. 여섯 번째, 제사장들이 요단강에서 나왔다는 것. 일곱 번째, 요단강이 다시 흐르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이 방금 전에 지나온 요단강 마른 땅이 거센 물로 뒤덮여버리는 것을 바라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제가 만약에 이것을 직접 보았다면 어, 정말 너무나 큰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들에게는 도, 되돌아갈 길이 없으며 새로운 가나안 역사를 향해 나아가야만 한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넌 기념비로 세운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무사히 다 건너갈 길가에 진을 치게 되옵니다. 여호수아는 기념비를 세우게 했고 이때는 이집트를 떠난 후 제사십일 년 일월 십사일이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실상 이집트의 람셋에서 이곳 길갈까지는 도보로 약 십오 일 거리를 라고 하는데요. 그들의 불신앙 때문에 사십 년의 세월을 광야에서 보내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에 나오고 출애굽기 십이 장에도 나옵니다. 원래 길갈, 원래 굴러감이라는 뜻은 고대 이교도들의 원형 돌 무더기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길갈에 세운 기념비는 가나안의 우상숭배를 배격하는 강력한 경고문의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그 다음 기념비를 세운 취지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데 자세한 설명은 앞에 육에서 칠 절 주석을 참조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 영적으로 생각하면 요단강 가운데 세운 기념비에 옛 사람이 죽어 장사되는 것을 상징하는 반면 길갈에 세운 비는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으로 부활되는 것을 상징한다고 로마서 육 장 사 절에서 팔 절에 기록되어 있고 또한 로마서 육 장 삼, 사 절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멘.